예, 그럼 당대표 및 최고위원 선출을 위한 제3차 전국대의원대회를 맞이하여 각 후보군별 후보자 기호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기호 추첨식을 진행할 중앙당 선거관리위원회 간사 변혜룡입니다. 본 추첨식에 앞선 중앙당 선거관리위원회 허평환 위원장님의 인사 말씀을 듣고 본 추첨식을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공화당이 드디어 상기 당대표 최고위원 지도부 선출을 8월 27일 날 하게 되어 있고, 어제 선관위 회의에서 후보 자격 심사를 전부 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그저께죠. 그리고 오늘 후보 추첨, 번호 추첨을 11시에 하도록 되어 있어서 이렇게 시작을 하겠습니다. 번호 추첨에는 위원장인 저와 우리 김전분 여성위원장, 박의구 최고위원이 위원으로 함께 참여를 했습니다. 오늘 오신 분들을 직접 추첨에 참여하시고, 지방에 계시는 분들이나 개인 사정이 있는 분들은 위임을 하면 위임받은 당직자가 대리로 추첨할 수 있도록 규정을 했고 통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현장에 참석하신 분들은 직접 추첨을 하고, 위임받은 분들은 위임받은 순서에 따라서 추첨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당대표 최고위원 추첨을, 후보 기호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당대표 추첨을 하도록 하세요.
예, 먼저 좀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부득이한 사정 등으로 인해서 지금 추첨 대리인을 선임한 후보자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당대표 선거 조원진 후보는 변혜룡에게 위임하였습니다. 최고위원 선거 김재국 후보는 마찬가지로 변혜룡에게 위임하였습니다. 최고위원 선거 김희자 후보는 최민선에게 위임하였습니다. 최고위원 선거 조시철 후보는 변혜룡에게 위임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고위원 선거 진순정 후보는 장호희에게 위임하였습니다. 따라서 총 9분의 후보 중 추첨을 위임한 5분의 후보와 향후 무투표로 진행할 청년 최고위원 선거 우무성 후보를 제외한 후보 중 이제 두 분의 후보가 이제 현재 참석을 하였습니다. 그러면 당대표 기호 추첨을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참석하신 우리 한근형 후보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동시에 당대표 선거 후보자 기호를 동시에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당대표 선거 조원진 후보 기호 1번입니다. 그리고 당대표 선거 한근형 후보는 기호 2번으로 결정되었습니다. 예, 이상으로 당대표 선거 기호 추첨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최고위원 선거 기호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박희찬 후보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캡슐 하나를 뽑아주시고 뽑으셔서 먼저 개봉해 주시겠습니다. 예, 박희찬 후보 기호 3번으로 결정되었습니다. 자리에 참. 그 다음은 위임하신 우리 후보 중에서 이제 편의상 가나다 순으로 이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김재국 후보의 기호 추첨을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재국 후보는 기호 4번으로 결정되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김희자 후보를 대리해서 최민선 홍보실장이 추첨을 하겠습니다.
예, 최고위원 선거 김희자 후보는 기호 2번으로 결정되었습니다. 예, 다음 조시철 후보를 대리해서 제가 또 추첨을 하겠습니다.
1번이네.
최고위원 선거 조시철 후보는 기호 1번으로 결정되었습니다. 그리고 진순정 후보를 대리해서 중앙당 사무처의 장호희 님이 대신 추첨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조남준 후보께서 좀 부득이한 사정으로 좀 불참을 하셨는데 그 마지막 남은 것을 제가 같이 동시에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최고위원 선거 진순정 후보는 기호 5번, 그리고 최고위원 선거 조남준 후보는 기호 6번으로 결정되었습니다.
다 끝난 거야? 청년 최고위원은 뭐 기호가 필요 없는 거지? 오케이. 이상으로 제3기 당대표 최고위원 후보자들 기호 추첨이 끝내겠습니다. 공정하고 공명정대한 절차에 의해서 공개된 장소에서 선관위원장과 선관위원들 입회하에 이루어졌음을 당원 동지 여러분들께 알립니다. 선거기간 동안 후보자들께서 정정당당하게 자기 소신을 펼쳐서 당원 동지들의 심판을 받아서 좋은 성적을 거두어서 상기 지도부 훌륭하게 출범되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기호 추첨을 마치겠습니다. 오케이. 다른 뭐 의의 없죠?